네, 여러분들 단돈 700원에 대낙 받을 수 있는 사이트 구글과 네이버에 대낙톡을 검색해주세요. 좀 더 간편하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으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반수 아니 빅윈입니다. 한두 판 써보고 좋다 나쁘다 말하는 리뷰 말고요. 저는 이 스쿼드를 8개월 동안 본캐로 굴렸습니다. 구단가치 천조부터 사경인 지금까지 대부분의 인테르 선수들을 다 써봤습니다. 인테르는요, 쓰면 쓸수록 장점이 더 보이는 팀이고 동시에 단점도 조금은 존재하는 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인테르가 세다 같은 말 말고 왜 본캐로 유지했는지, 그리고 왜 이 선수는 절대 추천 안 하는지 솔직하게 얘기해보겠습니다. 편집이나 영상 스타일을 바꿔봤는데요. 이런 방향성이 괜찮다 싶으시면 구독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8개월 실사용 기준 빅윈 본캐 인테르 스쿼드 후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8개월간 즐거웠다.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다 한 것 같다. 이제 그만 헤어지자. 그럼 이어서 제가 모두 아니지만 8개월간 스트리머 중에서 유튜버 중에서 가장 인테리어를 오래 한 사람으로서 인테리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좋은 선수나 뭐 포메이션, 선수별 후기 이런 것들 좀 적어볼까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포지션별 제일 좋은 현 시점 기준, 오늘이 2025년 12월 15일이니까 현 시점 기준으로 제가 생각하기에 제일 좋은 선수, 일단 포메이션을 하나를 정해야 될 것 같은데 가장 많이 쓰시는 4-2-3-1 기준으로 제일 좋은 선수, 일단 스트라이커부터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제 생각에는 스트라이커에서 제일 좋은 선수 한 명만 뽑자면은 역시 호나우두가 제일 좋습니다. 예, 할 수 있는 게 많아요. 실제로 이제 그 공식 경기 끝나고 나와서 데이터를 볼 수 있잖아요. 우리가 경기당 몇 골을 넣는지 그걸 봤을 때 호나우두 득점이 가장 많았습니다. 제가 뭐 트윈타워도 했음에도 불구하고 호나우두가 가장 좋습니다. 호나우두 제가 써봤던 시즌은 UT, 원더보이, 그 다음에 WS 시즌. 근데 개인적으로는 제가 여러 가지 다른 호나우두 써봤는데 UT만 안 좋습니다. 나머지는 다 좋아요. 제가 진짜 그 호나우두 중에서 보법이 확 달라졌다라고 느낀 거는 원더보이부터였습니다. 여기서부터 완전 보법이 다르게 느껴지는 선수였고, 그 다음에 WS, 여기는 이제 another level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스트라이커로 추천해줄 만한 선수는 최근에 썼던 거 WS 즐라탄. 예, 너무 좋습니다. 예, 이게 너무 비싼데요. 예, 비싼 만큼 키 크고 둔탁할 것 같은 선수치고는 상당히 좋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하나만 더 추천을 하자면 가성비 진짜 좋았던, 제가 유튜브에도 올렸고 가성비 극찬했던 크레스포. 예, 제가 너무 좋았습니다. 이거 너무 좋아서 8카도 쓰고 9카도 쓰고 10카도 썼던 것 같아요. 만능형이라고 볼 수 있겠고, 헤딩 잘하고 내가 수침이나 이런 걸 안 하더라도 자동으로 AI가 위치를 찾아 들어가는 게 진짜 좋아요. 이게 순위라고 보시면 돼요. 호나우두, 즐라탄, 크레스포, 그 다음에 라우타로. 예. 라우타로가 키가 작은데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냥 생각보다 키 작은 것 치고는 몸빵도 좋은 편에다가 헤딩도 상당히 잘하는 편입니다. 그 다음에 미드필더는 뭐 고민은 딱 하나 정할 수 있습니다. 한 명밖에 없어요. 베르캄프. 예. 그러니까 모든 걸 통틀었을 때 베르캄프가 제일 좋았어요. 모든 게 좋았어요, 베르캄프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키가 뭐 엄청 크진 않다 보니까 뭐 굴리트처럼 헤딩을 해준다거나 이게 안 될 뿐이지 연계 능력, 중거리 슈팅 능력 이런 게 좋았고, 많은 분들이 포를란과 베르캄프를 비교를 하거든요. 근데 최근에 나온 베르캄프 시즌은 거의 포를란의 중거리가 나옵니다. 근데 각을 더 잘 만들어요.
체감이 좋다 보니까. 다른 거 뭐 스레이더도 써보고 뭐 즐라탄을 내려보고 제코를 내려보고 바조도 써보고 다 해봤는데 그냥 베르캄프. 그 다음에 볼란치인데 볼란치는 두 명을 뽑아야겠죠. 진짜 온갖 조합 다 써봤습니다. 피를로부터 해가지고 뭐 마테우스, 뭐 비에이라, 마이콘, 뭐 차라놀루 다 써봤. 최고의 조합은 마테우스 마이콘 조합이 제일 좋았습니다. 영혼의 마마 조합 듀오인 것 같아요. 여기서 차라놀루 써서 양발이 더 좋은 거 아닌가요? 라고 할 수 있죠. 써봤죠. 좋은데 확실히 이 마이콘의 스피드와 수비적인 기여도를 무시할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마이콘이 약발이 3도 아니고 4인데 그 짝발마저 잘 들어가기 때문에 수비적인 활동량, 뭐 백업 모든 걸 다 해야 되는 볼란치를 고려해봤을 때 마테우스 마이콘 조합이 제일 좋았고, 그 다음에 이 둘 중에 하나는 빼고 싶어요. 한 명은 누구 뺄까요? 그럼 마이콘을 빼겠습니다. 저는 마테우스는 뺄 수가 없어요. 마테우스 차라놀루까지 인정. 그 다음에 센백 조합 풀백부터 먼저 말씀드리면은 이거는 급여에 따라서 너무 달라질 것 같은데 제가 써봤던 제일 좋은 조합으로 말씀드릴게요. 저는 호베르트 카를로스, 그 다음에 칸셀로 조합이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슛도 되고 엄청 빠르고 크로스도 무지하게 좋고 그 다음에 키가 좀 작을 뿐이지 몸싸움도 엄청 좋고 이게 제일 좋은 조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개인적으로는 아우구스투 이것도 진짜 괜찮아요. 이거 저렴한 카드 하드워크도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 윙백에는 칸셀로를 넘는 선수가 아예 없거든요. 마이콘을 돌리지 않는 이상은. 그러니까 무조건 몸만 세고 빠르다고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사이드에서 부드러움도 있어야 되더라고. 그래서 저는 이게 제일 좋았습니다. 호베르트 카를로스는 키가 작아가지고 약간 수비할 때 불편하지 않냐 하는데 그걸 감안해도 너무 좋아요. 사이드 돌파할 때 공격적으로 너무 좋아. 그 다음에 센터백 조합. 이것도 제가 <laughs> 정말 많은 선수를 다 써봤는데요. 지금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센터백 조합은 고강 기준으로 둠프 십카, 그 다음에 이사 챔스, 비세크 십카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 외에 근데 솔직히 다 좋아서 이거는 제 개인 취향일 뿐이지 뭐 루시우 파바르 조합, 루시우 비세크 조합, 둠프 파바르 조합 뭘 써도 다 좋아요. 그러니까 선수가 너무 좋은 선수가 너무 많아요. 여기 인테르에는 이 네 명으로 그냥 조합을 어떻게 비벼먹던 그냥 존마탱이에요. 개인적으로 바스토니는 진짜 별로였습니다. 바스토니는 쓰지 마세요. 바스토니가 너무 안 좋다는 게 아니라 앞에 너무 4대 천왕이 너무 좋은데 굳이 얘를 왜 쓰는 거야 이런 생각인 거죠. 그 다음에 골키퍼는 24짜리인가까지도 급여까지도 전부 다 써봐. 모든 걸 다 써봐. 지금도 키퍼만 5장이 있는데 예, 이거는 그냥 라두가 답입니다. 여기는. 고급여에선 라두가 최고고요. 저급여로 내려가면은 일단 아예 구하기 어려운 제가 쓰고 있는 그런 코르다츠 같은 애들 말고 5짜리에서는 그레고리오라고 있어요. 아, 오나나는 쓰지 마세요. 오나나 별로고요. 예, 그레고리오. 얘가 제일 좋았어요. 급여 5짜리. 그냥 웬만하면 라두 쓰세요. 아, 그걸 안 했네 여러분들. 윙어를 안 했네. 일단은 절대 빠지면 안 되는 선수가 있습니다. 피구, 양발짜리, 발롱 넘버 7 이상. 그러니까 양발 피구라면 그냥 빼면 안 돼요. 노답입니다. 무조건 써야 되는 선수. 무조건 써야 되는 선수고요. 그 다음에 한 자리는 취향이라고 보는데요. 너무 괜찮은 선수가 많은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바조가 제일 좋았어요. 그래서 이선이 피구, 바조, 베르카프면 그냥 국밥입니다. 든든해요. 이게 좋았고 그 다음으로 괜찮은 게 뭐 산체스도 너무 괜찮고 UT 이상부터는 다 괜찮아 산체스. 그 다음에 신규 시즌 폴리타노도 상당히 잘 나왔고요. 그 다음에 선수별 후기인데 위에서 어느 정도 말씀드려가지고 비주류 선수별 후기. 일단은 제 개인적으로는 비주류라고 생각하는 건 피를로. 중거리 하나는 진짜 차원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모먼트 7카까지도 썼거든요, 제가. 차원이 다. 그러니까 뭐랄까요? 예, 그냥 invisible something이 있어요. 확실히 다른데 이것 빼고는 없어요. 그리고 스네이더. 중거리 하나는 진짜 차원이 다른 수준을 다시 차원이 두 번 다릅니다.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은 인테르 전체 통틀어서 중거리 1등은 얘예요. 오직 한 명. 넘버원이야 얘가. 뭐 카누 이런 것도 써봤던 것 같은데 은완코 카누 생각보다 재밌고 좋습니다. 이거 뚝배기 침게터 써보고 싶으신 분들 써보셔도 좋아요. 아, 생각보다 진짜 좋아요. 뚝만 쓰셔야 돼요 대신. 그래야 되겠고, 그 다음에 에딘제코. 에딘제코는 LD 금카, 그 다음에 지금 WS 9카 금카 쓰고 있는데, 제코 이건 왜 저평가 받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사기캔데. 아마도 그건 것 같아요. 예, 호나우두 즐라탄에 밀리지 않았나. 그냥 순수 성능만 봤을 때 거의 기가 막힌, 약간 어느 정도냐면요, 연계 능력 떨어지는 케인이에요. 예. 폴리타노 이것도 개저평가. 그냥 선수 인기가 없어서 억까당한. 이거 그냥 메시입니다. 그냥 얼굴 가리면 메시예요. 그 다음에 튀람은 이거는 제가 후기를 말씀 못 드리겠는 게 제가 이사 토츠 쓰고 말았어요. 너무 저랑 안 맞아서 그 후로 안 쓰는 중. 루카쿠 궁금하다. 아, 근데 루카쿠는 저는 솔직하게 말해서 루카쿠는 엘리 이상부터 진짜 쓸만해요. 나는 괜찮았어요. 침게터로. 그 이하는 다 쓰레기. 최악의 선수 이건 꼭 쓰지마. 가성비 구린 선수나 팀가라는 마당에 전부 까발리겠다는 마인드로 봐야 되는 선수. 아, 발로텔리가 진짜 최악이었다. 궁금해도 쓰지 마시고 제 영상 한번 봐주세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구단가치 커트라인 이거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게 인테르의 장점이 다 된다입니다. 구단가치가 500조부터 뭐 4경까지 다 나와요. 시즌이 다양하고 다 가성비가 좋습니다. 그래서 그 금액대에 맞는 시즌 선수들이 존재해요. 그래서 부캐로도 좋고요. 본캐로 크게 가면 더 좋고요. 굳이 장점과 단점을 찾아보자. 뭐 이거는 뭐 다 아시겠지만 장점 단점은 마음만 먹으면 3선까지 전부 다 양발, 스탯, 뭐 슈팅 속도 전부 다 챙기는 게 가능해요. 일단 그리고 선수진이 되게 다양합니다. 포지션별 좋은 선수가 한가득이야. 그러니까 골라 먹을 수 있어. 이거 질리면 이걸로 이렇게 갈아탈 수 있어. 그러니까 다 돼요. 그 다음에 뭐 아시다시피 뭐 뻔한 얘기지만 팀 컬러가 에본에서 1에서 2위급 사기입니다. 단점은 아시다시피 역캠팀이라고 놀림받는다. 근데 사실상 이것도 극찬인 거예요. 그만큼 팀이 사기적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제 개인적인 건데 이거는 초장신 키퍼가 없다. 한 199 이런 거. 이런 애들이 없어요. 공미에 키가 190cm가 넘는 <laughs> 굴리트 같은 공미가 없다.
인테르 하게 되면 추천 폼의 플레이팁, 이건 좀 꼴값인 것 같아요. 실력 대비 플레이팁까지는 그렇고 그냥 중거리 잘 찾으면 되겠고, 추천 포메를 말씀드리면은 다 되거든요. 인테르 일단 1번 가장 많이 쓰는 4231, 그 다음에 4123 이것도 돼요. 공미 빼버리시면 되잖아요. 미들진 많잖아요. 그러니까 안 되는 포메는 사실상 없어요. 근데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조합이 뭐 422까지도 되는데, 그러니까 사실상 이 폼에서 안 되는 건 가장 뭐 거의 없는데, 가장 추천하는 건 그래도 4231이 가장 스무스하지 않나. 정리해보면 인테르는 모두에게 좋은 팀은 아닙니다. 그런데도 제가 이 팀을 8개월 동안 본캐로 유지한 이유는 분명합니다. 잘 풀리는 날 인테르는 경기 흐름을 내가 통제하고 있다는 느낌을 줍니다. 중거리 한 방에 억까당했던 모든 게 해소되는 느낌도 줍니다. 그래서 바꾸려고 하면 항상 마지막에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맛 때문에 쓰는 거였지. 인테르 고민 중이신 분들, 오늘 영상이 선수 선택이나 팀 선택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